이상해.
저 처음이야.
내가 더 이상해.
됐다. 오, 다르다.
우와!
맥주나?
맥주 나온 거야.
와, 뭐야.
그래야지 맛있어.
오!
괜찮지?
맛있지?
뭔가 부드러워졌어.
<laughs>
자, 좋은 토요일입니다. 아주 좋은 토요일. 로또. <laughs> 아, 로또 같은 거죠? 대박, 대박, 아주 대박 소식 갈까요? 따라, 따라, 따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준짱.
민타네. 제주, 아, はじめましてだよね。
안녕하세요. 체코입니다, 여기는. はじめまして.
처음 뵙겠습니다. 유튜브로 네.
Dobrý den. Dobrý den.
はい.
와, 우리가 여기 채널 나오는 게 너무 지금 이상해.
저 처음인데, 근데 모르시는 분도 있으니까.
내가 더 이상해.
아, 지금 뭐 유튜브를 하고 있는 제주 커플이라고 하고요.
네, 저는 아니, 또 일본 사람이고요.
일본 사람, 또 한국 사람,
이 사람은 한국 사람. 그리고 알렌코는 체코 사람.
체코 사람. 이렇게 오늘 삼국이 오늘 모여서 삼국지를 찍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라이브. 아, 미도리 알고 계셔서 감사합니다.
미도리짱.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 아, 배가 고파, 알렝꼬.
많이 고파?
고파.
지금 우리 아침에 요구르트 하나 먹고 지금 일부러 맛있게 먹으려고 지금 안 먹고 왔어.
응. 봐봐, 지금 시사 있잖아.
어,
시차.
시차가 있어가지고 이 시간은 한국에서는 술 마시는 시간이라고 나는 배워왔는데,
진짜?
그렇지.
맞지?
낮술 시간.
낮술.
나소 시간?
응, 낮술 어때?
맥주 마시자.
<laughs> 알렝꼬 뭐 만들어줄 거야?
<laughs> 오늘은?
응.
오늘은 굶어주죠? 굶어?
굶어, 굶어서
굶었어.
그래서 오늘 음식 없어.
예?
<laughs>
<laughs> 오늘은 마지막 남았던 한 포기 김치.
<laughs>
그걸로 김치찌개 해줄게.
오, 응.
김치찌개 너무 먹고 싶다.
김치찌개 해줄게.
맛있겠다.
美味しそうだね.
<laughs> 마지막
아, 마지막 김치구나.
한 포기 마지막 김치 남았다.
김치. 마지막 한 포기 남았다.
응, 그래서.
그럼 다음 주에 또 김장 해야 되겠다.
아, 이때가 딱 좋아. 김장
우리가 좀
그치?
시즌이라.
아,
도와줘야 되는데 또 그거를.
어, 어, 그래.
아니야. 무슨 또 하죠. <laughs> 많이 먹어보면, 아빠 이것도,
맞아.
우와!
오,
이거 작은 빵인데,
너무 이뻐. 뭐야, 이거?
すごい、何これ。
갈비책. 예.
갈비찜?
어?
갈비,
갈비책.
갈비찜?
어,
갈비책. 이거 지금도 먹어도 돼, 하나.
오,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아니면 김치찌개 먼저 먹을래?
난 먹을래, <laughs>
아니, 술 마셔야지.
먹을래?
나 먹을래.
<laughs> 그래, 먹어.
나는 술 마실래.
난 먹을래.
제가 요리 이미 다 준비해갖고, 그냥 물 만들어서, 다 올려서,
아, 진짜?
응?
어차피 끓여야 되니까. 그럼 그런 시간에 우리가 맥주 한잔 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이거 먹자.
오케이,
그러면 이따 먹자.
아니, 먹어, 먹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먹어!
예. 맥주 같이 먹어야 또 그 제맛이 나지.
이게 내려오거든. 맥주 마셔야지.
아, 그거 맞아.
어, 응, 있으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제가 뭐 도와드릴까요?
어떡해? 저녁밥이 해볼래?
자작배기! 해보고 싶어!
하고 싶어?
응.
해보고 싶어?
나 너무 하고 싶었어.
미가료 해봐도 돼.
아, 나는 보고 있는 사람.
뭐야? <laughs> 그래, 그래.
어, 괜찮아. <laughs> 어, 이게 작아?
이게, 뭐야, 그거?
아니, 이거 잘한 거 아니야?
어, 깜짝 놀라네. 우와, 이거 너무 좋다. 나도 할 수 있겠다, 그거는.
에이.
이거는, 아, 이거
아, 별거 없어.
이거는 할 수 있지.
완전 귀여워. 손가락.
이렇게.
맞아, 맞아. 오, 손가락 조심.
오, 아니, 아니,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치는 거였지. 어.
귀여워.
쪽, 이거잖아.
오, 됐다.
맞지?
오, 맞아.
아,
어, 잠깐만. 이게 잘 안 맞네?
<laughs>
오케이.
오, 됐다.
됐어. 됐어!
오, 나이스.
아, 알았어, 알았어. 이제 할 줄 알았어.
오늘 저녁 다 빼.
다 빼, 다 빼.
<laughs> 오.
오늘 전부 다 빼. 다 갖고 와.
있어요?
아니?
조심.
아니?
はい. 아니.
세 개.
아니, 아니, 아니.
지켜보고 있어야지.
아니, 아니.
아니, 왜? ちょっと待って、待って.
싫어하는 사람 생각해서 바로 때려.
그렇지.
오, 나이스.
들고 빵.
이야, 오,
그렇지.
그게 좋네.
잘한다.
싫어하는
너무
좋았어, 좋았어.
사람.
잘해.
싫어하는 사람 누구 생각한 거예요?
<laughs> 맞아.
스트레스 풀린다.
오, 오.
그렇지. 다 갖고 와. 다 갖고 와.
다 그거?
다 갖고 와. 내가 해줄게, 다.
이 나무가 헤비 나무니까 좀, 오, 이거, 오. 이거 잘하네.
아이, 뭐, 이제 뭐, 간단하네.
근데 이거 크지? 오, 바로야.
우와!
めっちゃ프로야.
우와!
이게 뭐야, 오빠.
아!
있는 척 다 하면서 전혀 다르잖아.
아니, 이 뭐지?
<laughs>
나 지금 좀 현타 오는데?
아니요, 내가 지금 또야?
나 뭐 한 거지?
오빠가 5분 걸리는 거 5초에 끝났어.
아니.
오, 진짜 깍두기.
오, 오, すごい。
오!
すごい、すごい。もうすごい。これやばいじゃん。中入ってる。
저거 잘리겠다.
귀여워.
すごい、알렝꼬.
아오.
됐어?
오, 야지.
빵!
오, 탕.
요요.
아리가또. 한잔 합시다. 다 같이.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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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스 있어. 와. 아, 저렇게 따르는구나.
어. 어, 약간, 이제,
라스라비.
짠, 짠, 짠.
라사비.
라스라비.
<laughs> 나드라미. 이거 하고 빨리 술 한잔 하자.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이게 라디오예요. 아이스크림 아니고.
아, 돼지기름, 돼지기름.
어.
쓰고,
뭐 하냐? 제가 그 삼겹살 준비해갖고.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지? 그냥 이렇게 먹으면 진짜 꿀맛이요.
대박. 나 백돼지 많이 좋아해요.
라디오 이상하네.
어?
<laughs> 저희 지금 김치찌개 만들고 있습니다.
내가 손 씻고, 마늘이랑 같이 볶자.
같이 먹어?
어, 같이 볶아야 돼.
아, 그래?
어.
나는 한참 마지막에요.
아니, 아니, 아니. 아, 그래? 알랭꼬식으로 할래?
아니, 아니, 어.
반반 하자, 반반.
말만?
어, 반반.
양이 너무 많았어?
아, 이거 하고, 어.
괜찮아? 아, 마지막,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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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t it.
네.
아, 미도리 먼저 마늘 넣고 하구나.
어. 그래야지 고기에 스며드니까.
미도리 스타일은 마늘을 먼저 넣는.
그리고 파기름 살짝.
오, 오케이, 오케이.
응, 응.
새로운 거 배운다.
참기름 먹었어?
참기름 안 넣어.
어, 안 넣어.
어. 아, 참기름 넣어?
오, 라. 어.
아, 그래?
한국 음식은 참기름 그게 많은 것 같은데. 오, 됐다. 오빠야, 잘 거다.
아, 그래, 안 잘라서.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나중에 잘라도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물보다 싼 게 뭐라 그랬지?
어떤?
맥주지. 체코는.
맥주나?
맥주 넣는 거야. 그래야지 맛있어.
와, 뭐야. 대박이네.
응. 왜 소주를 넣는데 소주가 없으니까.
그럼 슬로우 했어도 되는데?
야, 이것도.
어?
와, 뭐야,
왜냐면 이거 고춧가루 묻었잖아.
어, 아깝지?
아까우니까. 그러면 맥주를 첨가는.
와, 영 똑똑하네. 완전.
이야, 맛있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 멋있다.
진짜 레전드인 게 체코인, 한국인, 일본인이 모여서 체코에서 김치찌개 끓여 먹는 거.
이거는 뭐야?
된장.
아, 된장.
왜냐면 내가 깊은 맛, 그거 뭐지?
깊은 맛?
깊은 맛 좋아해서 뭔가 냉장고 넣을까?
어우, 깊은 맛. 깊은 맛 좋지.
어, 너, 어.
괜찮아? 오케이.
아, 진짜 체코 사람하고 일본 사람이 깊은 맛을 논하고 있어.
그래, 이렇게.
어.
우선 이렇게.
어, 이 정도. 한 스푼?
오, 또 넣어도 돼, 조금 있다가.
어.
오, 잘 붓네. 막 넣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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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살짝 더.
요 정도, 요 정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 정도, 요 정도.
이거 뭘 넣래?
물? 물 안 넣어. 맥주 넣었으니까.
아, 이건 너무 안 적어?
어?
아, 안 적었어?
어.
괜찮아?
어, 괜찮아. 맥주 넣었잖아.
알겠습니다.
알았어.
아, 왜 서로가 서로를 불신하고 있어.
응. 아니, 물 필요 없어.
좀 한 명, 한 명이라도 좀 믿어줘봐.
<laughs>
와, 진짜 궁금하다, 맛.
아, 그래?
너무 궁금해.
아, 맥주?
그냥 뭔가 스타일이 좀 신기했어.
달라?
아니, 그냥 있는 대로 얘기해도 돼. 왜 그따구로 하냐고 얘기해도 돼.
아니요, 아니요, 진짜.
스타일이, 신기했어.
아니야. 아, 진짜 신기했어.
아, 그래?
어, 진짜.
아, 그러면 내가 그걸 전주해줄 걸 그랬네.
어떤 거?
그, 알랭콜.
알렝꼬 스타일을.
응.
아, 색깔 대박.
국물이 많은 스타일이구나.
그치?
아, 나는 국물 많이 없는 스타일. 김치찌개.
약간 소스?
응, 응.
자작하게 해서 밥 이제 넣어가지고 이렇게,
그래야지. 아, 그래.
응.
그러니까
그냥 소주에다가 어울려가지고.
오.
김치 짜글이라고 하거든, 짜글이.
그치, 자그리.
응,
그렇지.
아, 그거.
짜글이 느낌을 미도리는 생각했고,
응.
오.
알렌코는 김치찌개를 생각했는데,
국물. 아, 예. 그치, 그치.
아,
이 둘의 머리가 충돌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아.
그럼 대박 요리네?
예, 예, 대박 요리.
반반이야, 반반.
그럼 맛있을 거야.
김치 짜글찌개. 오케이.
어.
잠깐만, 아, 어, 들어가.
들어가 볼까? 응.
응.
따뜻해. Hello. Hello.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やめて よ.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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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이빨이 없지만 만져주는 건 좋아해.
やばいやばい。
아니, 왜 여기서 소주를 따르고 계세요?
아, 이게 근데 소주가 아니라 50도의 술이에요.
예?
나 술 건넸네.
알랭코랑.
자, 그러면 이번엔 일본식으로 乾杯.
오케이, 오케이.
가세노 깜빠이.
乾杯!
근데 이거 원샷 조심해야 돼.
마십시오, 님들.
원샷이지.
이거 술이 장 커. 그치?
그지?
괜찮아?
어. 이거 바로 먹어.
원샷, 원샷.
응.
알렝꼬 갖고, 미도리 갖고, 너도!
왜 이렇게 세다, 오늘?
너무 맛있어.
와, 나 이 빵 너무 먹고 싶었어.
아, 진짜? 그래, 미쳐야 이거 진짜 맛있다. 빨리 먹어봐.
우와, 술 느끼고 있어.
아, 느끼고 있어?
응, <laughs> 술을 느끼고 있어.
아, 그거 좋아했구나.
아, 술 느끼는 거 좋아해서.
그만 느끼고 빨리 드세요. 속상해.
오, 맛있어.
아니, 이거 완전 먹어야 돼.
너무 맛있다.
맛있어? 감자 사라디고.
맛있어.
맛있어? 오.
음, 부드러워.
되죠?
알렝꼬 파파 빵 만드는 거 잘해.
진짜.
음, おいしい.おいしい.
그러지. 이거. <laughs>
음.
더?
어? 아, 왜? 더 마시면 안 돼?
맛있는데?
<laughs> 마셔도 돼? 응.
깜짝 놀랐잖아.
아니, 춥잖아. 추우니까 따뜻하게 해야 돼. 안에 거.
똑똑해. 완전 체코 사람이네, 둘이.
어, 이거 독이 건배.
건배. 우리 여기다 대고도 건배.
건배.
건배. 와. 맛이 어때? 이솔?
아, 너무 맛있지.
맛있어?
음.
소주랑 비교하면.
비교 안 되지.
소주보다 훨씬 세고
맛있지.
새거?
향긋하고.
이거는 추우니까 약이야.
따뜻하지? 약이지?
이거 나한테 허브.
<laughs> 야, 똑똑해, 진짜. 와, 체코 사람 진짜 약이다.
아, 이거 약이야.
맞아. 어.
약이야.
응.
맛있다.
저 코폴라 궁금해요.
코폴라? 오케이.
네, 코폴라.
코폴라 한잔 하자. 체코 술, 체코 술.
오.
뭐 그냥 다 술같이 지금.
<laughs> 맞아.
오케이, 코폴라 나 먹어볼게.
응.
한번 맛봐봐. 향.
냄새부터 바로 허브인데?
그치?
냄새부터 바로 허브야.
허브다, 허브다.
깜짝 놀랐네.
이게 콜라?
콜라.
그러면 펩시 같은 거 안 먹나?
펩시는 제일 싫어해.
싫어해?
응.
에?
왜?
미국에서는 펩시가 제일
와,
아, 진짜?
좋은데. 응.
진짜 허브 콜라다. 화해, 그러니까 시원하다기보다 화한 게 맞다.
어. 화하게?
화해. 마시면 딱 화해.
홍어처럼?
아니, 그 홍어는 코 뚫리는 화한 거고, 이거는 살짝 여기서 허브 향이 확 하고 올라오는 느낌?
아.
근데 이거 콜라 같진 않은 게 이게 거품이 없네, 그게.
그치?
탄산이.
탄산 별로 없고 또 달콤해.
어.
최고 사는 이거 제일 좋고 뒤에는 콜라고 마지막 펩시.
음.
저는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오.
어.
여기 자유 화장실.
아, 자유?
큰 거 안 쓰고 싶으면 여기 작은 거 아무데나.
그거 이렇게 공적인 방송에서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저?
네, 그러니까 예민해, 예민해.
아, 얘 진짜?
어? 아, 이름에도 여성스러워.
아, 그래?
여성스러워.
김치찌개 괜찮지?
괜찮은 것 같아. 진짜 한번 먹어볼까? 가볼까?
아, 그래, 그래. 한번 보자, 오늘.
응.